궁금한 게 있어서요.
네, 뭔데요?
일단 들으세요.
네. 왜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집에도 찾아오겠는데 곧? 질문할 게 뭡니까?
저 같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튜닝이 있을까요?
꼭 여자라고 해서 뭐 이걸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거보다는 여자분들은 약간 실용성을 좀 많이 따지시는 편이야. 전동 발판이라 뭐 실내등이라던가 아니면 ambient, 장거리 주행하고 이럴 때 좀 이제 불편한 것 때문에 시트 변경하는 이런 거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지.
여성 손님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많지, 많지.
보통 어떤 거를 튜닝하러 오세요?
여자분들이 대체적으로 남성분들이 하는 거 그대로 해. 조금 더 디테일하고 깔끔한 거 원하신다는 그런 개념은 있는데 다 하는 편이야. 더 하드코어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캠핑하시는 오너분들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 보면 뭐 거의 남성 여성에 아무 관계없이 남자분들이 일반적으로 하시는 정도 수준으로 다 하시는 편이에요.
윙 스텝이랑 휠이랑 타이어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
어, 어.
다른 분들도 그런 게 있는지 아니면 다른 포인트가 있는지.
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남자들보다는 여자분들이 그 차에 대한 지식이 좀 없는 편이긴 해. 요즘에는 튜닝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검사랑 조사를 엄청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공부하고 오시는 분들 다 알, 아는 편이야. 그래서 휠하고 튜닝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다 뭐 하체까지 하는 거지. 네.
제가 만약에 남편이 있으면은 튜닝을 한다 그러면 되게 저는 다 좋아할 것 같거든요. 근데 보통 안 그러신 분들은 어떤 것 때문에 허락을 안 해주시는 건지.
아. 아, 요거는 좀 접근을 좀 달리 해야 될 게 뭐냐면 남자들도 거꾸로 생각을 해야 돼. 만약에 남자분들이 경제권이 있다. 그럼 부인이 막 명품 가방 막 산다 그러면 사주겠냐? 안 사주겠지.
네.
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서로 이해되는 분들은 다 이해를 해주시는 것 같고, 이쁜 거를 보는 거는 다 똑같아. 이 돈이 실제로 쓸데없는 돈이냐, 아니면 이 돈을 쓰는 걸로 인해서 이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를 내 가치로 삼는다거나, 아니면은 가정의 경제권, 경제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너무 허튼 돈을 쓰는 것 같다 그러면 결혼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막을 수 있지. 그런 거랑 같다고 봐. 그 분의 성향이 예를 들면 원하는 뭐 액세서리나 가방이나 좋아하는 거, 큰 돈이 들어가는 것들을 이제 편하게 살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남편들이 구매하는 것도 열어줄 수 있고, 그리고 실제로 우리 일산에 계시는 오렌지 타시는 사모님 한 분 계신데 이분은 거꾸로였어. 들어왔는데 사모님께서 튜닝을 더 막 하고 싶어 하시고 사장님이 말리시는 그런 케이스요.
음, 제일 허락받기 어려워하는 튜닝이 있을까요?
비싼 튜닝이지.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당연히 신경이 쓰이지 않을까? 그러니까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모시고 오세요. 같이 오시는 게 낫습니다. 왜냐면 결국엔 걸려요. 다 걸리고 뽀록 나고 혼나고 인생의 거짓말이 시작되면 끝이 없습니다. 제가 요즘에 그걸로 나락가시는 분들 많이 보고 있는데 여러분 안 돼요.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시고 욕을 먹으시더라도 기간이 걸리더라도 한 번에 물어보시는 게 낫고, 솔직하게 물어보고 안 오면 더 문제야. 오히려 여기 와서 여자친구든 아니면 사모님이든 오셔서 육안으로 보면은 좋은 건 다 아시기 때문에 오히려 같이 오셔서 더 승인이 금방 나는 경우도 있다는 거지.
배우자분 몰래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어요?
네. 아, 꽤 많아요. 말도 안 되게 오분의 일로 축소하신 분들도 꽤 있고, 아주 예전에는 어떤 분이 있었냐면 튜닝을 해놓고 차를 우리 <laughs> 집에다가 보관하는 분도 있었어.
<laughs> 걸릴까봐 튜닝을 해놓고 우리 집 아파트에 <laughs> 주차비를 내고 한 일 년 정도 보관했다 판매하신 분이 있어요. 너무 가고 싶은데 돈은 비상금인데 오픈할 수 없으니까, 아 이러면 또 이제 남의 집 주차장 돌아다니시면 안 되고요. 속이려면 끝까지 속이는 거고 완벽하게 속이지 않았을까요? 우리 샵에다가 보관하고 안 찾아가신 분도 꽤 있었고, 몰래 몰래 튜닝하는 사람 많지.
허락을 못 받아서 하소연을 하시거나 두 분이서 같이 오셔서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신 적도 있으신가요?
네. 전화해서 이제 제가 내일 모레 부인과 함께 갈 건데 튜닝을 하러 가는 것이나 부인은 그냥 보러 가는 것으로 알고 있다. 저보고 좀 꼬셔달라. <laughs> 미리 전화하신 분도 계셨고, 그리고 이제 주로 일상 점검을 하면서 이제 차를 보여주시러 우리 쪽에 방문을 많이 하셔요. 그 방법도 많이 통하긴 하니까 그 방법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 딱 봤는데 이제 사모님들 보시기에도 차가 이쁜 게 많거든. 남편이 기죽는 건 싫은 거야. 그 내 남편 차가 여기서 보면 좀 조그만 거지. 이게 그게 싫으신 거야. 남편이 안쓰러운 거지. 그러니까 막 되게 불쌍한 척을 하셔. 근데 그게 먹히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어 해! 막 이러면 이제 시원하게 하시는 경우도 생기고, 아예 허락이 안 되는 분인데 억지로 끌고 왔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, 그럼 이 상태에서 몸은 남편이 이렇게 부인한테 이렇게 <laughs> 넘어가 있고, 주로 이제 사모님들께서는 다리 딱 하고 이렇게 <laughs> 뭐야 이게, 아 이거 이거 이쁘지 않아? 그래서 어, 어. 그러면서 이제 나한테 아씨 이거 하려면 또 샤넬백 하나 사줘야겠다. 그래서 <laughs> 나한테 계속 하소연 하시거나 이러는데, 왜냐면 이게 가격이 천파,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우리 쪽에 오는 손님들 이게 튜닝 가격대가 좀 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, 그런 경우가 좀 있지.
추천하시는 사랑받을 수 있는 튜닝 포인트가 있으신지.
실내는 빼시면 안 돼요. 일단은 실내를 빼는 순간 주로 운행을 본인들이 하시잖아요. 보조석에 타는 분들이 뭐 사실 좋을 게 뭐가 있어. 솔직히 이거는 이제 튜닝하게 되면 뭐 시끄러워지고 뭐 튀게 되고 이렇잖아요. 근데 그거 일 차 튜닝하는 포인트를 좀 잡으실 거면은 편의성과 실용적인 걸 찾으시는데 시트가 굉장히 먹힙니다. 잘 아시고 하셔야 되고, 둘째는 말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튜닝된 차를 사셨으면 좀 같이 많이 나가세요. 그래서 많이 돌아도 다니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그 차 가지고 캠핑도 가시고. 그래서 처음에는 차 출고했을 때 굉장히 불편하다고 얘기하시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보내는 시간들이 많아지니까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렇게 해야지 서로 좋고 행복하다. 그리고 좀 이제 사모님 앉는 좌석을 특별히 좀 편안하게 만들어라.
음.
이런 거 좀 이제 필요할 것 같고, 전동 발판은 진짜 싫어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. 다 해도 그걸로 뭐라 하는 사람 없고, 타고 내리는 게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순정 상태 높이도 높다고 생각하시니까. 그래서 그것 때문에라도 발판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싶어요. 뭐 이 미터가 넘는 이승준 선수 형님도 <laughs> 전동 발판을 하셨기 때문에.
음.
<laughs>
튜닝 허락 안 해주시는 배우자분들을 위한 변호 한마디?
네. 아시겠지만 해줘도 됩니다. 인생을 즐기는 데 있어서 사실 낙이 없어요. 요즘에 또 답답하잖아요. 그리고 뭐 갈 것도 없고. 근데 이게 모든 사람들, 모든 남편분들의 성향을 제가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맞다 틀리다 이렇게 <laughs> 말할 수는 없고요. 그분들께서 튜닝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런 행동들을 집안에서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, 남자한테 차는 사실 예전으로 따지면 말 같은 거고 또 마차 같은 거고, 기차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뭐든지 예전에도 타는 거에 대한 로망들은 남자들이 항상 갖고 있는 큰 욕구고, 그 말을 탈 때도 막 조랑말 타고 싶어하는 사람 없었던 것처럼 뭔가 좀 랭글러를 탔으면 이게 크게 하고 싶어하는 거는 모두 그러니까 바로 막 급하게 해달라는 거보다는 좀 계획을 세워서 함께 같이 튜닝을 하시고, 좀 여자분들이 타는 랭글러가 더 멋있습니다. 차를 뺏으세요, 여러분. 튜닝을 하셔가지고 사모님들께서 타세요. 특히 글래디에이터나 이 four by four 사륜구동 차들은 여자분들이 타는 것처럼 멋있는 게 없거든요. 제가 이 사업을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랭글러를 딱 봤을 때 엄청 멋있다고 생각했던 게 어떤 거였냐면, 제가 그 당시에 비엠더블유를 탔는데 비엠더블유 서비스센터의 대기실이 이 층에 있었어요. 그 이 층에 있을 때 제가 위에서 이렇게 유리가 있는데 아저씨들이 갑자기 우와 이러면서 보는 거야. 그거 봤더니 그 당시에 구형 랭글러 완전 뼈대만 남겨놓고 다 열어 제낀 풀로 튜닝한 차가 하나 있었는데, 그 차가 이렇게 싹 오는데 그 여자분께서 검정색 나시 하나만 입고 보잉 선글라스에 까만색 모자에 까만색 청바지를 입으시고 남편을 픽업하러 왔어. 그래서 운전하시다가 차에서 내려서 발로 딱 일어나갖고 보조석에 앉고, 남편분도 막 가죽 자켓에 막 장난 아니야. 와갖고 차 타고 가는데 개멋있는 거야. 근데 그거 보면서 와, 여자가 튜닝해서 저렇게 타니까 죽이는구나. 그걸 보고 여자분들이 타면 되게 멋있구나 했는데, 지금은 되게 이십 대나 삼십 대 분들도 되게 많이 타요. 여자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지금 뭐 아시다시피 뭐 랭글러 검색하면 타시는 분들 꽤 많고, 설현 씨도 오버랜드 하얀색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, 캠핑을 좋아하시는 여성분들 랭글러를 많이 구매하는 추세라서 그냥 튜닝해서 빼서 타세요. 남편이 짜증나게 하면 그 차 키를 반납을 받으시고 직접 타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도 아깝지 않은 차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튜닝을 허락하시되 사모님들 스타일대로 하세요. 사모님들 원하시는 방식대로 좀 색깔도 바꾸시고 그러면 좀 좋지 않을까.
그러시는 거 보시면은
근데 이거는 일화를 하나 얘기하면, 연애할 때 원래 랭글러가 순정이 앞에 범퍼가 못생겼어. 그리고 이만큼 튀어나왔는데 거기 앉아서 커피 마시는 걸 되게 좋아했어. 그래서 내가 그 튜닝한다고 앞 범퍼를 좁은 걸로 바꿔놨더니 그렇게 싫어하더라고. 근데 전동 발판 하자마자 녹았다. 근데 지금은 되게 웃긴 게 원체 큰 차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순정차들 보면은 좀 이상하다 그래요. 기본 뭐 삼십팔 인치에 적응이 된 사람이라서. 이게 여자랑 남자랑 좋아하는 성향들이 다르잖아. 그리고 이쁘고 멋있는 거 좋아하는 건 서로 같지만 좋아하는 관심사가 다른 거잖아. 그 관심사를 이해시키는 건 남자들이 할 일이라고 봐. 모르기 때문에. 여자들 모를 수 있잖아. 이런 뭐 남성적인 거, 막 큰 타이어 이런 거를 모르고 산 사람한테 그걸 알려주는 거 자연스럽게 좀 스며들게 해주거나 모임에 나가서 이런 차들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이런 거는 남자들이 해야 되고, 남자들도 막 가방 사고 막 이러는 것도 이해 못하는 사람 되게 많아. 그거 이해해줘야 되거든. 여자들은 오히려 남자보다는 조금 더 섬세하게 꾸미고 자기 치장하는 걸로 생각, 만족을 하고 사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요즘에 또 추세가 바뀌어서 명품 가방이나 명품 옷을 싫어하는 남자도 없잖아. 똑같아졌거든. 그러면서 요새 좀 약간 튜닝 관련돼서도 남자들만 하는 거나 전유물이라던가 이런 거 아니고 좋아하는 모습들인 건 똑같기 때문에 남자 여자 뭐 사실 다른 게 없다고 난 생각해. 대신에 결혼했을 때에 부인에게 이거는 경제적인 부분이 제일 큰 부분 같다. 아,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아무튼 바쁘니까 자, 뭐 이제 다 얘기했지? 너가 앞으로 이제 결혼하신 여자분들 손님들 많이 끌고 오고.
네.
<laughs> 자, 이제 바쁘니까 이제 질문은 끝났나?
네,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 어, 너무 그렇게 상투적으로 물러가야 되겠니? <laughs> 안녕.
<laughs>